또 나온다 또. 자, 저 들어왔습니다. 또 나온다 또. 지금까지는 논점이 좀 큰 것들이어서 세 문제, 네 문제, 이번엔 좀 가벼운 논점이야. 자, 그런데 함정에 잘 조심해. 프로젝트 금융이 나오면 비소구 금융, 부의 금융 효과는 수험생들이 다 암기하고 있습니다. 어? 자, 그리고 부의 금융 효과라는 건 회계장부의 부채로 표시되지 않는다. 비소구 금융은 은행은 상환을 청구할 수 없다. 이건데 항상 놓치면 안 될 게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항상. 자, 비소구 금융과 부의 금융 효과는 누구에 대한 효과다? 사업주야. 사업주에게 상환을 청구할 수 없다. 그럼 봐요. 시험에서 이렇게 바꾼다고. 여기에 프로젝트 회사에, 자, 비소구 금융, 자, 프로젝트 금융은 은행이 프로젝트 회사에 상환을 청구할 수 없다. 맞아, 틀려? 틀려. 아니, 프로젝트 회사에 돈을 빌려줬으니까 프로젝트 회사에 상환을 청구하는 거고, 그리고 누구한테는 상환을 청구할 수 없는 거고, 사업주에게는 상환을 청구할 수 없는 거죠. 왜? 프로젝트 회사에 빌려줬으니까. 그러니까 요것만 놓치지 않으면 돼. 또 봐. 부의 금융효과인데 대부분 여기다가 대출기간을 넣는다고. 자, 대출기간에 회계장부에 부채로 표시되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대출기간 은행이 대출을 해주고 장부에다가 표시 안 해? 뭐가지지 은행장. 그러니까 누구의 회계장부에 표시가 안 된다? 사업주의 회계장부에 표시 안 된다는 게 논점이라고. 프로젝트 회사가 아닌 사업주에게 상환을 청구할 수 없는 거고, 프로젝트 회사가 아닌 사업주의 회계장부에는 기록이 되지 않는 거고, 이게 핵심이란 말이야. 자, 그럼 봅시다. 1. 기업 전체 자산 신용을 바탕으로 합니다. 보는 순간 X. 항상 프로젝트 완성 이후에 현금 흐름을, 그렇죠, 상환 재원으로 하죠. 그러니까 더 읽으면 지는 거야. 2번. 자, 이거 봐봐. 프로젝트 사업주는 기업 또는 개인일 수 있으나 법인은 될 수 없다. 그럼 잘 봐. 자, 기업 개인이 될 수도 있고 법인일 수도 있다. 이렇게 나오면 항상 부동산에서 뭐뭐 할 수 있다, 뭐뭐일 수 있다, 그런 것일 수 있다. 이건 논점이 아니야. 그러니까 법인이 될 수도 있다. 그러면 논점이 아니야. 법인도 될 수 있겠지 이러는 거야. 그런데 여기는 뭐라고 돼 있어? 법인은 될 수 없다. 그러면 색안경을 끼고 봐야 돼. 에? 아니, 개인도 되는데 법인 회사가 될 수 없을 리가 없겠지. 대충 X 찍고 넘어가야지. 자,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의 부채로 계상됩니다. 일단 사업주냐 프로젝트 회사냐 볼 필요 없이 틀렸지. 부채로 계상되지 않는다니까. 근데 프로젝트 회사가 파산 청구할 경우에 채권자들 또 은행 등 채권자들은 원리금 상환을 청구할 수 없다. 이게 비소구금융의 뜻이지.
근데 비소구금융이면 반드시 누구를 확인해 보라고? 사업주에게 청구할 수 없다고 해야지. 근데 여기 뭐라고 돼 있어? 프로젝트 회사에 청구할 수 없다고 하잖아. 아, 프로젝트 회사에도 청구 못하고 사업주에게도 청구 못하면 이게 뭐야? 그러니까 항상 사업주에 청구하지 못하고 프로젝트 회사에 청구해야 하는 거라고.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된다는 말이야. 그래서 틀린 거야. 그리고 5번. 자, 요거 하나 꼭 아주 중요한 질문이야. 자, 일반적으로 프로젝트 대출은 비소구가 원칙이야. 또는 제한적 소구금융이라는 표현이 있잖아. 왜 그게 들어가느냐? 요거 때문이라고. 자, 프로젝트 사업주의 도덕적 해이, 이게 사업주에게 소구할 수 없다 그러면 사업주가 너무 도덕적으로 방만하게 행동을 하니까, 그렇죠. 금융기관은 제한적인 소구금융의 장치를 마련하기도 한다고. 그래서 프로젝트 대출의 특징이 비소구가 원칙이지만 제한적 소구금융일 수도 있더라. 5번이 옳은 질문입니다. 자, 16번 시장 세분화야. 시장 세분화. 봐. 시장 세분화에 우리가 아는 거 시장을 쪼개. 근데 우리 시험에서 마케팅에서 시장 세분화가 나올 때 한 번도 시장을 쪼갠다라고는 안 나와. 대부분 이렇게 나오지. 여러 특성에 따라 수요자 집단을 세분합니다. 여러 특성에 따라 수요자 집단을 이렇게 세분합니다. 지금 뭐에 따라 제가 수요자 집단을 세분하고 있어요? 색깔에 따라서 뭔가 세분하고 있잖아요. 요 정도 우리가 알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제 문제를 봅시다. 1. 시장 세분화는 가격 차별화, 최적 의사결정, 상품 차별화 등에 기초해서 이런 거 열심히 읽어, 열심히 읽지 않아. 항상 주어와 술어를 찾는 거야, 부동산학은. 그러니까 시장 세분화는요, 부동산 시장을 서로 다른 둘 또는 그 이상의 시장으로 묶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이게 이상하다고 보여야 돼. 이게 항상 부동산 시장을 세분합니다, 쪼갭니다. 그러면 하위 시장이 되는 거죠. 하위 시장이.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 전체 시장이에요. 근데 부동산을 용도별로 합니다. 주거용, 상업용, 공업용으로 이렇게 세분합니다. 그럼 이게 하위 시장이지. 다시 주거용은 공동주택, 단독주택, 또 하위 시장. 아, 그래서 시장 세분화라는 게 하위 시장을 만들어서 하위 시장으로 묶는 거죠. 삘이 딱 와야 된다. 에? 이건 해설 없어. 별 수 없어. 이게 삘이 딱, 아, 이거 좀 이상하다? 그러면 하나 맞추는 거고, 다른 걸 다 봐도 이건 이상하지 않아? 그럼 무조건 틀리는 거야. 조심. 자, 17번. 자, 부동산 개발 방식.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뭘까요? 자, 민간 개발이 대부분 많이 나오니까 민간 개발을 치면 토지 소유자가 직접 개발한다, 자체 개발. 그 다음에 지주 공동사업. 지주 공동사업에서 자주 나오는 게 공사비 대물변제냐, 공사비 분양금 지급형이냐.
사업 위탁 방식이냐, 토지개발 신탁 방식이냐, 이런 정도야. 근데 이거 빡 봤더니 사업부지를 소유하고 있는 토지 소유자가 개발이 완료된 후에 개발업자나 시공사에게 공사 대금을 완공된 일부 건물로 변제합니다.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게 뭐야? 공사비를 대물로, 공사비를 물건으로 대신 변제합니다. 이게 딱 떠올라. 그런데 1, 2, 3, 4, 5번을 봤더니 공사비 대물 변제형이 없어. 공영개발, 직접개발, 대물 교환 방식, 토지 신탁 방식, BTL 사업 방식. 그러면 공사비를 대물로 변제하는 형식이니까 대충 이거 찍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표현은 아니지만 결국 공사비를 뭐와 교환했다는 거야. 물건으로 대신 교환했다. 아, 내가 아는 표현이 없더라도 봐. 공영개발은 아니잖아. 민간개발이지. 그 다음에 직접개발. 이건 토지 소유자가 직접 혼자 다 하는 자체 개발을 지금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사업 위탁이냐 신탁 방식도 아니잖아. 신탁 방식은 항상 형식적인 소유권이 넘어간다. 이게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BTL, BTO는 더 이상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냥 3번 찍으면 되는 문제란 말이야. 3번. 자, 18번. 부동산 개발의 위험이 투자의 위험보다 더 많이 나와. 항상 우리 시험에 부동산 개발은 법, 시비 세 가지로 나누고 자주 나오는 게 비용 위험이지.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 그러면 시멘트, 벽돌 가격, 골재 가격이 다 오릅니다. 비용. 그리고 이놈이죠. 너 개발 기간의 장기화. 그럼 항상 비용 위험이죠. 그 시장 위험은 시장 경기가 나빠졌어요. 경기가 나빠졌어요. 그럼 개발이 위험해지는 거니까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 법적 위험으로는 토지이용 규제 세법. 그러니까 이것도 난이도가 하야 봐. 자, 기역은 추정된 토지비, 건축비, 설계, 개발 비용, 인플레이션, 개발 기간의 장기, 비용 위험이야. 이미 끝났어. 그리고 니은 용도지역 토지 이용 규제, 법적인 위험이야. 시장 침체, 시장 위험이야. 이건 더 이상 해설도 필요 없다. 우리 주거환경정비법상의 정비사, 그럼 항상 재건축이냐 재개발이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냐. 그럼 공법 선생님들이 항상 뭘 내요? 그렇죠. 기반시설이 양호하다. 그럼 건물만 다시 짓자, 재건축. 기반시설이 열악하다. 도로 기반시설부터 다시 짓자, 재개발. 극히 열악하다. 그러면 무조건 긴 거 찍어라. 이게 공법 선생님들의 암기 방법이죠. 자, 도시 저소득 주민이 집단 거주하는 지역으로서 정비 기반시설이 극히 열악해요. 긴 걸 찾아라. 원매. 이 봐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안 준다고. 다 길잖아. 그래서 여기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죠. 주거환경 개선 사업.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 시간 뵙겠습니다.